혹시 마음의 평안이 몸의 건강하고도 직접 연결된다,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오늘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아주 깊이 있는 답을 담고 있는 한국의 한 기독교 기도문을 같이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. 이 짧은 글이 어떻게 영혼과 육체의 건강을 하나로 묶어내는지 그 흥미로운 관점을 지금부터 한번 따라가 보시죠. 자, 우리가 어떤 순서로 살펴볼 거냐면요. 먼저 이 기도가 어떤 배경에서 나왔는지부터 알아보고 그 안에 담긴 말씀이 약이 된다는 핵심 믿음을 살펴볼 거예요. 그리고 이 믿음이 어떻게 한 개인을 위한 구체적인 기도로 이어지는지, 마지막으로 영과 육을 하나로 보는 그 통일된 원리까지 차근차근 함께 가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파트부터 시작해 볼까요? 바로 온전한 건강을 위한 기도인데요. 이 기도가 대체 어떤 맥락에서 쓰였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짚어보죠. 이 기도를 이해하는 첫 번째 열쇠는 바로 누구를 위한 기도인가 하는 점입니다. 여기서 아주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와요. 바로 태신자라는 단어죠. 이게 그냥 기도 대상 이런 뜻을 넘어서요. 그 사람의 영혼과 육체 모두의 안녕을 위해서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는 특별한 대상을 의미합니다. 그렇다면 이 태신자의 온전한 건강을 위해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까요? 이 기도의 심장부에는요, 정말 강력한 믿음이 하나 자리 잡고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성경 말씀이 그냥 영혼의 양식이 아니라 우리 몸의 약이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. 이 구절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? 한번 보세요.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좋은 조언이나 지혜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이걸 얻는 사람한테는 생명 그 자체가 되고 심지어 온 육체의 건강이 된다고 딱 선언을 해버리죠. 와, 이건 영적인 게 현실 세계에 우리 몸에 직접 영향을 미친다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대담한 주장인 셈이죠. 아니, 그러면 이 생명을 주는 말씀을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? 이 기도문은요, 아주 친절하게도 구체적인 3단계 방법을 딱 알려줍니다. 첫째, 귀 기울여 듣고, 둘째, 눈에서 놓치지 말고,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곳, 바로 마음속에 깊이 깊이 새겨라. 어때요? 그냥 추상적인 게 아니라 굉장히 감각적이고 또 체계적인 과정이라는 게 느껴지시죠? 자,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라고 했잖아요. 근데 왜 하필 마음일까요? 이 기도문에서 말하는 마음은요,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감정의 영역, 뭐 그 정도가 아니에요. 훨씬 더 중요한 말 그대로 생명의 심장부 같은 곳으로 보고 있습니다. 바로 이 구절이 그 이유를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죠. 우리의 마음을 모든 생명이 퐁퐁 솟아나는 근원, 그러니까 샘에 비유.